지팡이 하나 드시면서 나이는 팔십 살이고 아 그리고 아이고 허리야 신경통이 아이고 신경통약을 안 먹고 왔네. 아이고 무릎도 쑤시고 이런데 아유 근데 집은 어디서 사냐? 자기 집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. 그 자기 건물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 집도 아니고 자기 차도 아니에요. Now Moses was tending the flock. 양을 치는데 자기 양은 한 마리도 없고 Jethro, his father-in-law, 자기 장인어른, 장인어른, 장인어른의 양을 치고 있어요. 자기 양도 아니고 나이 팔십에 뭐 나이가 그렇게 해가지고 아유 근데 집도 자기 집이 아니에요. 장인어른 집에서 아유 장인어른이 Think about it. 이 아저씨는 어렸을 때 지금 나는 이집트의 왕이 되겠어. 나는 이 사람들을 모두 구원할 수 있어. 나 <laughs> 이러다가 근데 지금은요 자기 양이 하나도 없고 자기 집도 아니고 이 사람이 now Moses가 처음에 성경이 어떻게 시작하면 장인 장인의 양을 미디언에서 그 사막에서 치고 있어요. 어디 무슨 하와이 멋진 곳에서 막 이렇게 계속 즐기면서 사는 것도 아니고 사막 한가운데서 사막 한가운데서 그 진짜 풀 조금밖에 없는.